여러분 안녕하세요. Sonoline 입니다. RDMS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학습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Study Tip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 초음파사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전반적인 준비 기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초음파 물리시험 에스피아이는 삼 개월 정도이고 복부 심장과 같은 전공 과목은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평균적인 기간이고요. 개인의 상황과 배경 지식의 수준에 따라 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기간은 초음파 공부를 처음 시작하고 직장을 다니면서 일과 공부를 병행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초음파 물리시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시험은 앞서 삼 개월의 준비기간이 소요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삼 개월의 기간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떤 시험이든 준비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 교과서가 있죠. RDMS 시험에는 버인이라고 하는 교재가 있습니다. 이 버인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험 준비에 교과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교재가 버인이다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과서인 버인 교재를 메인으로 해서 시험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단순하게 책을 보고 공부하면 순조롭게 준비가 될 것 같지만 막상 버인 책을 보면 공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버인 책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영어라기보다 초음파 관련 용어로 되어 있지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다 같은 영어로 보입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해석만 하는데도 상당히 힘들고 진도가 잘 나가지 않게 되죠. 시험 준비를 위해서는 최소한 버인과 같은 이론 교재뿐 아니라 문제풀이 교재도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이론 교재와 문제풀이 교재를 여러 번 반복 학습하고 시험에 합격할 수준까지 공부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학습 시간이 필요합니다. 직장인 기준으로 평일은 세 시간 이상, 주말은 여섯 시간 정도는 꾸준하게 했을 때 합격까지 평균 삼 개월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직장인 입장에서는 규칙적으로 공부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기간이 삼 개월 이상이 될 수 있고요. 만약에 시간적 여유를 낼 수 있는 상황이 있다면 반대로 기간은 단축이 될 수 있습니다. 주어진 환경적인 요소에 따라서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삼 개월 정도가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러한 사항들은 기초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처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만일 원서책을 읽고 바로 해석할 수 있는 영어 실력 수준을 갖추고 있다거나 또는 다른 사람의 도움, 강의 등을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준비 기간 또한 단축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공 과목입니다. 전공 과목의 준비 기간이 물리 시험의 두 배인 육 개월인 이유는 공부해야 할 학습 분량이 두 배 이상 많기 때문입니다.
물리시험은 출제되는 개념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서 전공 과목에 비해 학습 분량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반면 전공 과목은 기초해부학부터 병리학, 검사 및 치료 방법 등 다양한 문제가 출제됩니다. 이렇게 공부해야 할 범위가 넓고 양이 많기 때문에 기간을 여유롭게 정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시험 범위가 넓은 과목을 준비할 때는 중요하게 출제되는 포인트 위주로 전략적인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RDMS 시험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기출문제 자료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부분이 중요한지를 분석할 수 없습니다. 이로 인해 교재의 어느 부분이 출제될지 알 수 없는 관계로 전체 내용을 반복해서 학습을 해야 합니다. 공부해야 할 분량도 많고 시험 특성상 전략적인 학습이 어려운 상황적인 문제로 인해서 시험 준비 기간이 평균 육 개월 이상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식으로 RDMS 소지자가 되기 위해서는 물리시험과 전공시험을 모두 합격해야 합니다. 단순하게 물리 삼 개월, 전공 과목 육 개월만 더해도 구 개월이 소요가 되는데요. 보통 민간 자격증을 취득하는 기간이 삼 개월 이내인 것과 비교하면 준비 기간이 상당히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준비 기간이 길다는 것은 그만큼 공부를 오랜 기간 지속해야 한다는 의미이고요. 많은 응시자가 중간에 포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RDMS 홈페이지에서 매년 자격증을 취득하는 소지자 수를 국가별로 검색할 수 있는데요. 알디엠에스를 취득한 국내 소지자를 검색해보면 전체 과목을 통틀어서 매년 약 백 명이 넘는 소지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 달로 계산해보면 매달 약 열 명 정도가 합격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치는 국내 의료관계 종사자의 비율로 계산해보면 상당히 적은 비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준비를 하는 사람은 많을지 몰라도 대부분은 중간에 포기하고 끝까지 목표를 이뤄내는 경우는 실제로 많지 않은 것을 소지자 수 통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지자가 적은 이유는 물리시험 그리고 전공시험까지 일을 병행하며 공부를 하고 합격하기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과정이 매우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지자의 노력을 인정해주는 기관에서는 RDMS 취득을 우대 조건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영어에 대한 기초가 부족한 직장 동료가 있습니다. 어느 날 토익 공부를 시작해서 평일에는 퇴근 후 세네 시간, 주말에는 여섯 시간 이상 꾸준하게 시험을 준비합니다. 몇 달 뒤 토익 최고점을 맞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어떤 생각이 들게 될까요? 높은 영어 점수를 받았으니 영어를 잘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일하면서 공부하기 힘들었을 텐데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을까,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RDMS 시험도 이와 비슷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하게 몇 달간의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식이 확장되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만 시험 준비는 단기가 아닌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초반에 너무 빠르게 속도를 내면 금방 지쳐버릴 확률이 높습니다. 단기간에 시험을 준비하기는 어렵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고 오랜 기간 지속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끝까지 목표를 이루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